안녕하세요. 오늘은 만들어 놓으면 찌개가 정말 쉽게 뚝딱 만들어지는 찌개 양념장 야물딱찌개 만들어 볼게요. 우선 돼지고기 다짐육 200g을 준비합니다. 이때 고기는 고소한 기름을 즐긴다면 차돌박이도 좋습니다. 고추 기름을 내줍니다. 중약불로 달궈진 팬에 고소함을 올려주기에 식용유 5큰술과 들기름 2큰술을 섞어준 후 고춧가루 1큰술을 넣어 고춧가루가 타지 않도록 저어줍니다. 고추 기름이 생기면서 기름이 살짝 끓어오르면 돼지고기 다짐육 200g을 넣어 핏기가 없어질 때까지 달달 볶아줍니다. 이때 불의 세기는 너무 강하지 않는 중불로 맞춰 볶음을 합니다. 고기에 핏기가 없어졌으면 잡내 제거를 위한 향신채소 생강 3분의 1큰술과 마늘 듬뿍 3큰술을 넣어 생강과 마늘향이 풍겨올 때까지 달달 볶아줍니다. 마늘과 생강향이 올라오면 간을 맞춰줄 양념을 합니다. 진간장 1큰술과 멸치액젓 2큰술, 과하지 않게 넣어주면 맛있습니다. 다시다 2분의 1큰술과 꽃소금 2분의 1큰술, 그리고 후추 약간을 뿌려준 후 1분간 볶음을 하고 최종 잡내 제거를 위한 맛술 3큰술을 넣어 살짝만 더 볶아준 후 가스불을 꺼줍니다. 가스불을 끈 상태에서 고춧가루 1컵과 밥수저 기준 1큰술을 넣어 고기와 양념과 어우러지도록 섞어줍니다. 이때 가스불은 반드시 끈 상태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유리 용기에 담아 한 김 식힌 후 냉장 보관하면 눈 감고도 만들 수 있는 찌개 도우미 찌개 양념장 완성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